안녕하세요. 저 대전 가고 있거든요. 같이 가는 친구를 데리러 수원에 왔다가 여기서 출발하려고요. 친구가 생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만나자마자 차에서 이제 이동을 할 거니까 먹는 케이크를 사면 버릴 것 같은 거야. 다 못 먹고. 귀엽지? 기다려, 친구야. <laughs> 친구가 걸어오고 있어.
아, 우리 집 어?
뭐예요? 뭐야?
제 내 집.
어, 어, 잘 실어봐.
나 이렇게 올릴 수 있어.
어, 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뭐?
Happy birthday to you.
아, 나 언제 찍어주고 싶은데 지금 너무 웃긴데?
Birthday to you. 내가 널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니?
아, 너무 웃기네.
바로, 바로, 바로 가야 되니까. 제가 선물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야?
<laughs> 귀여워. 제가 선물도 준비해왔어요.
아, 왜 이렇게 바리바리 샀어? 왜 이렇게 준비를 했어?
<laughs>
열심히 일하고 싶게! 열심히 일할게요! 나 할 수 있어! <laughs> 이거 완전 광란의 파티 아니야? 아, 너 밤에 보면 더 무서웠겠다.
아니, 난 지연이가 바로 여기 조수석 문을 열 줄 알았는데 갑자기 뒷문을 열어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케이크를 여기, 여기, 여기다 이렇게 숨겨가지고 뭐?
집에, 집에 왜 넣냐?
어.
아, 나 집 넣어야지.
어,
나도 집 넣어야지.
어.
아, 너무 웃기네.
응. 선물 안 까보세요?
아, 까볼게요.
너의 취향.
아, 여운이 사라지지 않아가지고. 아, 벌써 알아버렸잖아.
<laughs> 아, 너?
아, 집 아니야?
나 이런 너.
에이스말이 안 돼요. 아, 너무 예쁘잖아.
검은색 말고.
언니. 언니 이렇게 큰 돈 줬어. 아, 나는 괜찮은데 이것만 해도 나 너무 행복했어, 언니.
<laughs> 담아.
대, 대전에서 애착 가방이 되겠습니다.
에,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거, 이거에 맞는 옷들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파이팅! 열심히 할 수 있어, 대전! 대박나자, 헤이미!
음, 대전 롯데시티호텔. 이렇게 twin bed를 했는데 view가 말이죠. River view요.
너무 밤이야.
<laughs> 아, 이렇게 river view. 어때요? 오, 깔끔하고 아주 괜찮아요. 짠! 화이팅!
내가 촬영했던 거기 미술관 쪽에 여기거든?
음, 네. 너무 예쁘다.
진짜 옛날
음, 얘가 싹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예쁘죠? 어, 나 이거 근데 본 거 같아요. 여기 영화나 드라마에 나왔나 혹시? 어, 여기 나 본 거 같은데? 이거 봐봐, 이거 딱 이렇게. 그치? 너 되게 귀엽다, 지금. 귀여우세요. <laughs> 육 센티미터 굽을 신은 그녀.
약간 청순한 느낌으로다가
밀착 취재.
목욕. 우와. 어, 지연아, 너 목욕하러 여기 온 사람 같아. 우와, 이거 봐봐. 어, 우와, 우와.
해수부.
그러네? 아니, 이거 봐봐. 여기 누우면 햇 밀어주는 거 아니야? 아저씨, 여기 누워. 아저씨, 여기 누워. 우와. 우와. 야, 근데 나 좀 이상하지? 우와. 너무 예쁜데? 여기 메인은 이 검은색 소파라고요? 우리 이런 거 하나 먹을래? 포토나 아니면 수플레? 포토 먹을까?
뭐, 뭐, 뭐?
너 뭐 좋아해?
뭐라고?
포토, 프렌치 토스트, 포토.
갖다 먹자.
신나요. 오늘 우리 첫 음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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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카페 너무 예뻐.
맛있어?
나만 오고 싶어. <laughs> 그치만 알려, 알려줄게. 어딘지.
근데 대전은 디저트류가 진짜 맛있네.
성심당 유명하잖아.
응. 맛있다. Good, good.
밥 먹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 이러고 잘 먹을 거야.
음, 이거 간식.
Today is gonna be a little something more. I've got a plan in mind, a special thing in store. The light bulb inside my head says, get out and play.
안녕하세요. 편안하게 아주 갈아입고요. 어떤 각도가 좋으세요? 이렇게 위,
저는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맛있겠다.
매워. 매워? 안 매워? 괜찮아? 오, 센데? 역시 일하고 먹는 저녁이 최고야. 공깃밥도 먹고 싶어, 볶음밥도 먹고 싶어.
짬뽕으로 볶음밥 먹자.
<laughs> 짬뽕? <laughs> 옆에 뭐 행사를 하나 봐. 장난 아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laughs> 우리 어이없어. 아니, 아까 밥을 먹었는데 솔직히 맛이 너무 없는 거예요.
다 마이너스.
아니, 솔직히 비냉 맛있었고 고기도 소스 했거든요. 그래서 먹을 만치 먹었어. 근데 볶음밥에서 지연이랑 나랑 너무 심각해진 거야.
한 입 먹었나? 볶- 볶음밥이 아니라 그냥 모두 모두 섞어밥이었어.
어, 한 입 먹었나? 나 너무 죄송해요. 어, 모든 우리 입맛은 아예 아닌 거지.
그래서 지금 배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차긴 했어, 사실. 우리 지연이 다이어트해서 첫 끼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화가 많이 난다고.
내가 화가 많이 나갖고 제가 좀 서치를 해봤어요. 급하게. 소국밥. 소국밥이 그냥 맑은 것만 있대요. 빨간 건 내장탕이래요.
언니야 잘못 알아가지고 나, 나만 혼났잖아.
혼났어. 어때, 어때? 맛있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폼이 아닌데? <laughs> 병따개 달라 하자. 아, 방금 뭐야? <laughs>
와, 육사시미. 음. 맛있지?
응. 음. 지연아, 괜찮다. 아, 내가 아까 좀 서치를 해볼 걸. 너무 그냥 아무거나 먹어야지 했다.
음, 생각할 그 시간이 없었어.
내가 원래 맛집 서치를 잘하는데.
그러니까 언니 맛집 서치 담당이었는데 안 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급하게 했잖아, 지금, 그지? 오길 잘했고요. 왔어요. 너무 예쁘다. 혼자 건물의 카페인데 너무 분위기 있어.
어. 응.
제가 머리를 묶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예쁜 머리를 아시더라고요.
여기 뭐 여기 내리고 싶으면 내려도 되고 안 내리고 싶으면 안 내려도 돼. 꽉 묶어줄게요. 그 옆으로 내릴까 아니면 뒤로 이렇게 싹 묶을까?
뒤로 싹 묶는 게 예쁠 것 같지. 어제 선글라스 낄 거니까.
아, 맞아. 우리 형부님 선글라스 훔쳐왔어.
<laughs> 감사합니다.
형부님 발렌시아가 훔쳐왔어요.
발렌시아가. 어머머, 어머머. 음, 발렌시아가 모델 같아요. 어머머, 어머머. 셀카를 열심히 찍는 헤이미. 오늘도 열심히 산다.
나 너무 개오버하는 사람 같고. <laughs>
나 약간 개발 망친 박사님 같은데 지금.
자, 이렇게 해봐.
어머머머. 집에서 열심히 육아하다 나온 엄마 같아.
한여름이야. 너무 더워. 그냥 대전역에서 가까워서 역 가기 전에 카페 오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소제동. 예쁜데? 아기자기한 느낌? 오, 여기 카페 엄청 귀여운 게 많이 보여. Oh my god! 어, 비키니 입었어. 여자들 그거 특 알지? 어, 귀여워. <laughs>
귀엽다. 어, 이거 귀엽다.
어, 나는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완전 탐나.
언니 이것 봐. 완전 언니 스타일이긴 하다.
근데 나 잘 쓸 것 같지 않아?
이만 원.
헉?
정품이래.
어, 진짜? 정품 키티 파우치. 지금 갑자기 키티에 빠져서 갑자기 쇼핑을 많이 하시는데요? <laughs> 나보고 맨날 언니 이게 왜 좋아? 이랬으면서. <laughs> 키티 입문하신 걸 축하드려요.
이거 언니 사고 싶어?
응, 사고 싶어. 사고 싶게. 어머머, 아니야, 괜찮아. <laughs> 이분 왜 이래? 나랑 같이 가고 싶어? 어떻게 말을 좀 해봐. 안녕하세요. 저를 데려가 주세요.
이 귀여운 카페에 키티가 있었고요. 우리는 어제 들어온 신상을 get했어요.
그것도 어제 들어온 신상이고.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지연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게 디테일이 예쁘다.
응.
지연이가 사줬어. 감사합니다.
맛있으세요?
응?
섞어 먹으라 했는데?
아, 그래?
응.
음, 음, 음. 맛이가 있네. 제 집에 가는데 말이죠. 한 끼를 안 먹어서 배가 고파가지고 휴게소를 살짝 들려봤어. 이 많은 거 중에 뭐 먹을까요? 델리만주 먹을까? 일 초 만에 마음이 바뀌었어. 치즈 맛다. 음, 음, 치즈 들어있는데 이렇게 늘어날 줄 알았는데 안 늘어나네. 먹고 두 시간 운전해서 서울로 가보겠습니다. 음흠. 떨리는데? 왜 내가 떨리지? 희정아 떨려?
완전.
우리, 우리 너무 험난하게 와가지고 꼴, 꼴이 왜 이러냐?
아니요, 지금요.
저희 택시 잘못해서 두, 두 번, 두 번 타고 왔거든요.
두 번 타고 왔어.
친구 웨딩 촬영 왔어요. 도착. 떨려, 떨려. 어, 뭐 하고 있어. 와, 이거 뭐 예쁘지? 이게 굳었어. 쉽지 않겠네. 음. 나 웃을 것 같아. 이게 무슨 일이니? 엄마한테 말했다가 계속 오늘 한 소리 듣고 왔어.
왜 무슨 소리?
엄마 나 웨딩 촬영한다 했더니 너무 부럽다 이러면서 <laughs> 그 어제 밤부터 저한테 계속 결혼 언제 할 거냐고 큰일 났어요.
진짜?
엄마가 나한테 그런 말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제 친한 친구가 결혼한다니까 아, 엄마가 너무 부럽다고 얘한테 가서 전해줘.
이제 내가 가면 다음 타자는?
저 아니에요.
저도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아니에요.
다음 타자는 없는 걸로.
<laughs>